휴대폰보다 변기가 더 깨끗하다. 변기보다 더러운 물건이 있을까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놀랍게도 휴대폰이 변기보다 더 더럽다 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연구 결과에 따르면 변기의 표면에는 약 천 개 정도의 박테리아가 있어요. 하지만 휴대폰에는 변기의 열 배, 많게는 백 배까지 많은 세균이 붙어 있어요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우리는 하루 종일 휴대폰을 만지고 다양한 곳에 올려두지만 잘 닦지 않아요. 화장실에서도 휴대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손을 씻지 않고 만지면 세균이 그대로 남아요. 더군다나 우리는 휴대폰을 얼굴 가까이에 대고 사용하기 때문에 세균이 피부나 입으로 쉽게 들어갈 수 있어요. 세균으로부터 휴대폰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방법. 알코올 솜이나 전용 클리너로 정기적으로 닦아주기. 화장실에서는 휴대폰 사용을 줄이기. 손을 깨끗이 씻고 난 후에 만지기.